군입대를 앞두고 있는 분들, 학점은행제로 군연기 가능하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하지만 인터넷에는 정확하지 않은 정보가 너무 많습니다. 오늘은 진짜로 가능한 경우, 불가능한 경우, 그리고 실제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단 3분 만에 정리해 드릴게요. 군연기, 즉 입대일을 뒤로 미루는 건 법적으로 명확한 기준이 있어요. 학점은행제를 한다고 자동으로 군연기가 된다? 이건 절대 아닙니다. 군연기는 대학, 전문대, 대학원에 정식으로 재학 중일 때 혹은 연기 사유가 법적으로 인정될 때만 가능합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학점은행제는 대학처럼 정식 재학으로 인정이 됩니다. 국가교육부에서 운영하는 학교이기 때문에 학점은행제 수강생은 신분만으로도 군연기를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예외가 있습니다. 바로 학점은행제 오프라인 수업을 하나 들어야 합니다. 학점은행제 온라인만 하시면 군연기가 되지 않지만 학점은행제로 오프라인 수업과 같이 병행하면 군연기를 하실 수 있어요. 예를 들면 학점은행제로 오프라인 수업 1개와 온라인 수업 3개를 들으시면 군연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가장 많이 쓰는 패턴은 이렇습니다. 입대가 얼마 안 남았는데 지금 상황이 너무 애매한 분들이 일단 학점은행제로 입대 전에 개강하는 반으로 신청을 하고 5일 전까지만 서류를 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경우 정식 대학 등록으로 인정이 되어서 군연기 신청이 가능합니다. 군연기 신청은 병무청 앱으로 아니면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간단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단 5일 전까지 꼭 하셔야 되고 필요한 건 재학증명서, 수강신청 확인서입니다. 이 부분은 교육원에 요청하면 메일로 보내주고 있습니다. 대학에 최종 등록만 되어 있으면 군연기는 최대 만 28살, 28세까지 가능합니다. 개인별로 730일, 5회 횟수가 주어지는데 이걸 다 사용하지 않으셨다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730일 중에 남은 일수가 있고 횟수도 1회만 남아있으면 2년 이상 가능한 방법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궁금하시다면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정리하자면 학점은행제를 한다고 군연기가 된다는 맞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오프라인 수업을 하나 꼭 껴서 들으셔야만 연기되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궁금한 게 더 있다면 여기로 연락 주시면 상담 드리겠습니다. 제가 저렴하고 출석 없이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도와드릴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